난 요새 저게 제일 재밌더라.
나도.
유미야, 이거 먹어. 날개가 맛있어.
느끼해서 싫어.
이건 호두들이 있어서 안 느끼한데? 소스 찍어줄게. 응?
오케이. <laughs> 왜 그걸 봐? 내 그걸 왜 봐? 야, 자유의 여신상이 뉴욕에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미치겠다. 미국 수도로 뉴욕이래.
<laughs> 뭐야, 진짜 모르는 거야?
바보, LA도 몰라? <laughs> 제발 계속 뉴욕이래 LA를. <laughs> 와, 너 이런 거 조립하는 거 되게 좋아하나 보다.
어, 돈만 있으면 프라모델 많이 모을 텐데.
프라모델이 뭐야?
어?
프라모델이 뭔데?
야, 지금 네가 들고 있는 게 프라모델이야. 플라스틱 모델, 조립식 로봇.
아,
어떻게 손에 들고도 모르냐?
여자애들은 원래 이런 거 관심 없잖아. 모르는 게 당연하지.
과연.
너 송혜교 좋아하는구나?
아니, 별로. 유로가 붙인 거야.
어, 송혜교 요새 영화 찍던데?
무슨 영화?
있잖아, 그 여자 기생. 어, 황신희.
누구라고?
황신희 몰라? 옛날 유명한 기생.
황진이겠지. 황신이가 아니라.
아참, 황진이 헷갈렸어.
헷갈린 게 아니라 몰랐던 것 같은데?
야, 그만해.
나 그만 가봐야겠다. 안녕.
아, 유미야, 잠깐만. 데려다 줄게.
야, 잠깐. 쟤 보통 무식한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?
왜 이래 너?
시험해봐야지.
야, 김범!
야, 강유미, 너 우리나라 국보 1호가 뭔지 알아?
뭐?
우리나라 국보 1호가 뭐냐고. 너 그거 모르지?
너 지금 나 테스트하는 거니?
그냥 물어보는 거야. 알면 대답해봐.
청와대?
청와대.
나 간다.
<laughs> 야야야, 하나만 더. 그럼 지금 노 대통령 전에 대통령이 누군지 알아? 왜? 설마 이게 어려워? 김씨인데?
김영삼?
김영삼! <laughs> 아, 야, 네 여자친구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무식하다.
유미야, 잠깐만.
뭐 또?
너 지금 웃으라고 한 소리지? 그렇지? 너 설마 농담한 거지?
그만해.
너 진짜 모르는 거야? 정말 전 대통령이 누군지 몰라? 김대중 대통령이잖아.
아, 그래, 김대중. 잠깐 헷갈렸어. 왜?
헷갈리게 따로 있지. 그리고 국보 1호가 뭐 청와대? 국보 1호는 남대문이잖아.
아, 그래, 그것도 잠깐 착각했어. 왜?
너 그럼 혹시 정말 미국 수도가 LA인 줄 아는 거야?
농담이었어. 농담도 못해?
그럼 어디야?
대답 안 할래. 니들 사람 가지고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 정말 기분 나빠.
테스트가 아니라 네가 좀 상식이 너무 없으니까.
그래, 나 상식 없고 니들 상식 많어. 넌 1등이잖아. 사람이 어떻게 너처럼 맨날 상식이 많아? 세상 대부분 사람들 나 같은 사람들이잖아.
그게 아닌데. 넌 좀 상식이 많이 없는 편인데.
뭐? 너 그래서 나한테 실망했어? 나 무식해서 싫으면 관둬. 나도 너 싫어. 미국 수도가 LA가 아니면 로스앤젤레스인가 보지? 로스앤젤레스도 아닌가 보지? 아, 재수없어 정말.
도저히 안 돼.
뭐?
무식해도 어느 정도여야지. 이건 안 돼.
야, 어디가?
유미야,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네가 싫다면 그래, 우리 그만 만나자. 그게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. 유미가 치는 거야. 유미가. 와, 되게 잘 친다.
아우 시끄러워. 좀 줄이랬잖아.
뭐?
저거 정말 너 그런다고 피아노 사줄 줄 알아? 치지도 못하는 게.
나 바이엘은 뗐어. 바이엘 떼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.
5년 동안 배워서 바이엘 뗀 게 자랑이냐?
그래. 피아노를 저렇게 잘 치는데 공부 못하면 어때?